편하게 해, 지민아, 편하게. 어, 삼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오랜만에 뵙네요. 예. 아, 그냥 좀, 아, 뭐 잘 살고 있죠. <laughs> 입시하고 있어요, 입시. 네. 아, 선우 안녕. <laughs> 아, 선우 오랜만이네. 아, 잘 지냈어? 아, 선우 잘 지냈어? 선우야, 왜 존댓말해? <laughs> 선우, 선우 오늘 오- 올해 오 학년 아니야? 아, 언니라서 반말을 해도 돼. 반말해주라. 어. 올라, 올라가면, 어, 금방 올라갈게. 어, 고마워. 어, 그래. 네, 쉬세요, 먼저. 네. 엄마 언제 가신대? 나 쉬고 싶어, 엄마. 나, 나, 나 내 방 또 뺏겨, 엄마. 싫어. 나 쉴래. 내년부터 그냥 그 여행 가면 안 돼? 나, 나 고삼인데. 어, 뭐, 무슨 생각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자, 다시 한번 할 건데 똑같이 하는데 얼굴을 자꾸 만지는 것, 혀를 낼름낼름 음 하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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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명절 때 삼촌들이 왔었어야 됐어. 아, 삼촌 오셨어요? 예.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이고, 명절 때마다 먼 길 오시고, 예. 아유, 저야 뭐, 입시하고 있죠. <laughs> 열아홉 살이잖아요. 좀 일찍 나왔어요. <laughs> 아? 선우 왔어요? 그래요? 아, 선우! 아이고, 선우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어? 선우야, 왜 존댓말해? 언니야. 선배 아니야. 언니야. 아직 언니는 언니야. 언니야. 어. 반말, 반말하자. 우리 반모하자. 반모! 어, 반모하는 거야, 우리. 어, 좋아. 어. 어, 올라가 있으면 우리 금방 올라갈게. 어. 예, 삼촌 쉬세요. 예, 들어가 계세요. 예.
자고 가신대? 그냥 빨리 가라고 하시면 안 될까? 아니, 만날 때마다 어색한 것 같아. 나 열아홉 살인데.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컸어? 나 혹시 용돈 줘야 돼? 아니지, 아직 거기까지는. 어, 언니 올라갈게요. 어, 어. 다음부터는 여행 가자. 그냥 오지 말라 그러자.
오케이. 하면서 어땠어요?
아! 어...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음,
어, 선생님 바로 주셨을 때나, 바로 주셨을 때나, 몇, 어, 며칠 전에 주셨을 때나 뭔가 고민하는 시간은 비슷한 것 같거든요?
음.
아, 잠깐만, 왜 웃으세요? <laughs> 아, 잠깐만, 왜 웃으세요? 아, 좀 약간 그런데, 음, 왜였을까? 급작스러워. 아니, 그 다 급작스러웠는데, 사실. 음, 근데 저는 진짜 약간 좀 뭔가 동선을 써야만 하는 연기에는 많이 약한 것 같아요. 그냥 뭐든 하면서 느끼는데, 뭐랄까, 그, 어, 제시대사 했었을 때도, 그러니까 이 대상에 여기에 있어야만 하, 아, 말을 좀 이상, 어. 아무튼 어떤 상대를 지정해 놓고, 거기에 상대가 있다고 생각을, 아, 잠깐만요. 아, 말꼬이네. 아, 웃지 마세요, 선생님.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뭔가를 정해놓고 하면은 사람이 흔들리는 기분이에요. 이번에도 뭔가, 아, 물론 그렇다고 제가 앞에, 뭐야, 예전에 연기했던 것들을 정해놓고, 안 정해놓고 한 건 아니었는데, 아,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너무 갑자기? 갑자기? 아니, 나, 나 오늘 아침에 보고 왔는데. 근데 아침에 보고 조금 걱정은 됐어요. 어? 이거 세 개 어떻게 조합하지? 이런 생각은 있었는데, 아, 확신이 없어서? 아, 어렵다. 뭔가, 음, 뭔가 약간 제시대사처럼 한 것 같은데.
그래요?
모르겠어요. 아, 뭐가 달랐을까? 근데 말은 저처럼 하라고 했어요. 왜냐면 저 대사가 정해진 게 없으니까. 그냥,
그럼 난 궁금한 건.
네.